최근에 그거 강철의 연금술사. <laughs> 아이스크림와 즈메타이 데스. 음. 너무 귀여워. 이것보다 더 잘 어울리는 가방이 나올 것 같지 않은데.
페일. 우리 결론 나왔어요. 아니. 저는.
완전 귀엽다. 그야. 밖에 나와 있던 거. 사구. 우연. 하트. 아, 진짜 가을이다. 단풍 이쁘죠? 이제 이것만 잘라 남았어요.
It's a beautiful place to die. You're hunting something that can't be killed. 그 누구도 Many of your kind.
이거 뭔가 되게 맛있, 맛있다고 했던 것 같거든요? 너무 잔인하게 반갈죽을 해주네. 헉! 맛있을 것 같아. 맛, 맛있게 생겼다. 먹어볼게요. 음! 음! 도라야끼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할 것 같아. 음, 맛있다. 이거 넣어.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이 크림 써보고 싶어서 사봄. 뭔가 되게 좋, 좋게 생겼어요, 패키지가. 음. 이것도 저 잘 쓰고 있는 패드인데 같이 주더라고요. 얘도 다, 다 써가길래 어, 저는 이거 완전 필수임. 완전 극손상모라서. 이거 이거 블러셔. 이거 테스터로 발라본 건데 색깔 예쁘길래 메이크 건데 이거 하나 가져왔습니다. 구몬. 구몬 첫 수업 날이거든요. 사쿠야. 이것도 샀어요. 또 샀거든요. 제가 히라가나는 예전에 좀 외웠어서 가타카나부터 하는 걸로 했거든요. 이렇게 좀
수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잘 보이실까요?
네.
음, 다행입니다. 어, 어, 처음 뵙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laughs>
저희 오늘 첫 수업이어서 간단하게 어, 버티 진행하고 진도를 조금 나가볼게요.
네. 네.
를 가지게 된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저 그 애니메이션, <laughs> 일본 애니메이션 좋아해가지고. <laughs>
어, 최근에 혹시 재밌게 본 거 있으신가요?
아, 저, 어, 좋아하는 거 너무 많아서. <laughs>
<laughs>
최근에 그거 강철의 연금술사 보고 있어요.
<gasps> 아, 애니메이션으로 나왔나요?
어, 네. 근데 저 만화책으로 읽고 있어요.
어, 저도 만화책으로 보고 있어요.
아, 진짜요?
아, 너무 재밌죠. 너무 슬프고.
네.
어, 그러시군요.
네.
그러면 또 혹시 또 공부를 시작하게 됐으니까 어떤 목표로 가지신 거 있으실까요? 그래도 이왕 공부를 시작했으니까 또 좀 어디까지 공부를 해봐야겠다.
여행 회화 같은 거? 네, 그런 거 말, 네, 파파고 좀 덜 쓰고 싶어서.
그렇죠. 기본적인 여행 회화. <laughs> 일본어에서 장음은 꽤 중요해요.
<laughs> 네.
왜냐하면 장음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장음은 꼭 신경 써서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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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있거든요. 어, 하로 읽을 때는 단어로 읽을 때, 그리고 와로 읽을 때는 지금처럼 조사로 쓰일 때는 와로 읽어요.
음, 음. 아이스크림와 츠메타이 데스.
그렇죠. 아이스크림와 冷たいです. 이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라는 뜻이 되겠죠.
아, 네.
음. 좋습니다.
아, 네.
자, 그래서 수업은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laughs> 네. 인사하세요. 저 브이로그 찍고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그때 나 블러셔 샀어.
귀엽다. 약간 핑크색이네.
응, 완전 홍조 블러.
약간 맥의 호헤이 코랄 헤이.
아이씨. 이거 먹으려고 학교 옴.
음, 음, 너무 그냥, 진짜 맛있어.
진짜?
음. 왁도 해봤네.
너무 귀여워. 옷 샀는데 완전 귀엽죠? 심지어 안에 완전 털이 그래서 부, 보들보들해요. 팔 쪽까지 다 털이거든요. 그래서 완전 보들보들. 사이즈도 딱 맞다. 완전 잘 산 듯. 아, 완전 마음에 들잖아. 잘, 입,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배지가 이, 이 가방 자체가 색감이 많은 가방이 아니라서 좀 배지도 좀 알록달록한 것보다 색이 많이 안 들어간 걸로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런 차라리 금박이나 아니면 좀 많이 빠진 약간 핑크 계열 약간 이런 거? 저는 금 배지가 예쁜 것 같아요. 약간 금 배지나 아니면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취소, 나쁘네. <laughs> 금 배지여야겠다. 난 차라리 이런 거나. 근데 덴지는 좀 안 달고 싶고 이런 색감도 나쁘지 않긴 한데. 그쵸? 이런 것, 이런 색감도 예쁜데. 이게 속옷도 있거든요. 이런 차, 이게 이런 좀 세트여야 되거든요. 이렇게 달라면. 왜냐면 요 색감으로 아예 가던가 아니면 금색 이거는 또 얘가 있단 말이지.
아, 고민이 되는데 골드 핑크? 그런 느낌이라서 아마 이걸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 내가 저번 브이로그에서 이 셋을 뽑은 거는 이유가 있었어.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얘도 잘 어울리긴 했거든요. 근데 얘 너무 따로 놀아가지고. 아, 얘도 진짜 예쁘긴 한데 이게 색감이 진짜 잘 어울려요. 이, 이 핑크랑. 근데 이 세 개랑 너무 따로 놀아서 지금 약간 얘는 조금 고민 중이거든요. 반대편에 달지 어떻게 할지 약간 고민 중. 그래가지고 일단 냅뒀어요. 뭐 인형은 얘네를 이렇게 양쪽에 완전 헌터헌터인데 세트로 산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달까 생각 중입니다. 은근히 뭐가 많은 듯 없단 말이죠. <laughs> 그냥 약간 사쿠야 같이 너무 투마치인가? 이렇게 하나씩 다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씩 하고 뭔가 아쉬워서 막 추가를 해봤거든요. <laughs> 이 데스노트 아이들도 한번 달아봤고 데스노트랑 바나나 피시 이것도 딱 핑크색이거든요. 예쁘지 않을까요? 얘랑 아 러브참도 하나 달고 싶긴 한데 러브참이 어울리는 게 없어. 음. 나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커요. 저는 한 이 정도를 예상했는데 <laughs> 나 같은 보부상에게 완전 딱이잖아. 다꾸할 때 개필수인 거 이거거든요. 이거 그 군번줄 그거 군번줄 여기 끼우는 거 근데 고무인데 이거 없으면은 진짜 키링 개잘 잃어버리거든요. 무조건 있어요. 진짜로. 저는 진짜 키링 잃어버리면 죽을 수도 있거든요. 어떻게 하냐면, 아니 제가 지금 손톱이, 손톱이 길어서 좀 불편하긴 한데 해서 그냥 이거 그 뭐 쿠팡 이런 데서 시켜도 되고 홍대 암서당인가? 그거 오프라인, 저는 그 아이노모노에서 샀긴 한데 거기에는 항상 상시 재고가 있는 것 같진 않고 암서당 이런 오프라인 굿즈샵에서도 구매할 수 있어요. 이거 꼭 하세요. 이거 하면은 키링 안 떨어지거든요. 절대 안 잃어버려요. 이거 하면. 무조건 이걸 다 합니다. 진짜. 이 고무를 다 달아요. 그러면 진짜 하나도 안 떨어져. 절대, 절대 안 떨어지거든요.
진짜 여러분, 에이 설마 떨어지겠어 하, 하시죠? 근데 이게 진짜 잃어버린다니까요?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주렁주렁 저처럼 매달고 다니시는 분들은, 그리고 또 해외 나, 여행, 해외 나가면 정신이 얼마나 없겠어요. 진짜 까딱 정신 놓으면은 바로 어 뭐야 어디 갔어 이렇게 되기 때문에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형은 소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달아줘. 얘는 안 되겠다. 얘는 고무가 안 되겠어. 이 고무가 그 먹히는 사이즈가 아닌데? 얘가 고무보다 훨씬 얇아서. 아, 고민돼. 근데 이거 이렇게 배지 나온 거 진짜 다시 생각해도 개레전드네. 어떻게 이렇게 나왔지? 이렇게 되는 거지? 이 위치가 중요하거든요. 위치. 한 번에 잘 달아야 돼. 사실 저는 빵꾸 뽕뽕 잘 내는 편이긴 한데 가방에, 새 가방에. 그래도 저 이런 걸 좀 미련이 없어가지고. 아, 개무서워. 아, 찔리는 거야? 진짜 여러분 캠배지 안 잃어버리게 진짜 조심해야 돼요. 캠배지가 진짜 커버링, 캠배지가 진짜 잃어버리기 쉬운 것 같아요. 은근히. 아, 너무 멀리 달았어. 어, 근데 이거 빵꾸 뚫었다 빼도 흔적이 안 남네. 이게, 이게 내가 놓고 봤을 때랑 뚫어 놓고 봤을 때랑 달라요. 왜 그러는 거예요? 근데 가, 달면 여기 가운데가 이쁜 것 같지? 근데 얘가 지금 자석이라서 일단 안 달아도 될 것 같거든요. 일단 이렇게 붙여놓을게요. <laughs> 일단 이렇게 붙여놔보고 이 카구라, 카구라의 군번줄 엄청 기네? 이걸 뜯쳐서 어쩔 수 없어. 잃어버리면 죽을 거야. 길어지겠다. 그냥 여기에 달아서 이렇게 내려. 예쁘죠? 저 마음에 드는데요? 두두루뚜.
근데 머리 이거 진짜 잘 어울린다.
아, 진짜요?
이렇게 칼, 음, 예뻐요.
이번에는
머리 묶어도 예쁘네.
머리가 안 묶여요. 너무 짧아서.
음, 확실히 시크한 이미지. 근데 또 이목구비 귀여워. 동글동글해. 고명도, 중명도, 중저명도, 저명도, 저명도, 명도 별로 안 타요. 저명도 됐을 때는 얼굴선이 엄청 샤프해져요. 근데 앞광도 조금 꺼지거든요. 근데 고명도를 됐을 때는 앞광도는 확 채워지는데 턱선이 그 슬림한 게 좀 사라져요. 이런 색 됐을 때 얼굴 되게 슬림한 편이거든요. 명도 좀만 열어놓을게요. Warm tone, cool tone, warm tone, cool tone, warm tone, cool tone, warm tone, cool tone. 우리는 쿨 톤인데요. 파란색 되게 잘 받아.
어, 진짜요?
응. 그냥 파랑 자체는 웜 쿨 떠나서 되게 잘 받아. 확실히 보이죠? 쿨 색깔 됐을 때 노란빛 눌러주면서 얼굴 깨끗해 보이고 목 색깔도 지금 딱 잘 맞는데 웜 톤 되는 순간 딱 노란빛 돌면서 피부 좀 두꺼워지고. 어. Cool, warm, cool, warm. 청색, 탁색. 어, 근데 청색도 탄다. 청색, 탁색. 청에서 얼굴에 윤기도 훨씬 나고 피부도 맑아 보이는데 탁색 되는 순간 윤기가 싹 빠져. 어떤 느낌이냐면 피가 돌아요. 수혈한 느낌이요. 피가 싹 빠져나간 느낌. Dark greyish, dark, deep, vivid, bright, light, pale. 우리 결론 나왔어요.
여름 라이트?
아니, 저는 겨울 다크.
응? 오!
겨울 다크. 너무 밝은 것보다는 어두운 게 좀 더 예뻐요.
아, 그래요?
유채색으로 보니까 조금 더 티나요. 얘를 댔을 때는 하얗고 퍼지거든요.
어.
얘를 대는 선명하고 선명해져요. 우리는 겨울 다크가 좀 더 베스트.
오?
요런 거 너무 예뻐요.
헐, 처음 알았어요.
반대야. 이쪽은 밝은 게 베스트, 어두운 게 세컨 톤 있죠? 우리는 어두운 거 베스트, 밝은 거 세컨.
아,
어.
누구 같냐면요. 이부진.
이무진?
이부진. 그 고급스러운 이부진, 이부진. 어, 고연 이런 좀 뚜렷한 느낌인데 얼굴 깨끗하게 가야 돼요.
아,
겨울 다크 베스트에 겨울 라이트 세컨. 음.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다르다.
아니, 우리는 다 비슷한데 달라.
어, 맞아, 맞아.
근데 어떻게 이게 퍼컬에서도 작용을 하냐고. <laughs>